송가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특별한 소식은 송가인이 추석을 맞이하여 소속사 직원 전원에게 감동적인 선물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직원 한 명 한 명의 행복을 생각하며 준비한 송가인의 선물은 모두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 누구보다도 따뜻한 추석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송가인은 직원들에게 고급 소고기 세트와 현금 오만 원을 선물로 줬습니다. 이 선물을 받은 한 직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며 송가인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올해 받은 추석 선물 중 최고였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요. 이에 소속사는 송가인이 직원들의 노고를 인정하고 그들을 위로하고자 이번 선물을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직원들은 이 감동을 잊지 않고 송가인에게 예쁜 가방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송가인은 이 선물을 매우 좋아하며 기뻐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송가인과 소속사 직원들은 서로를 생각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트로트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입니다. 그녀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판소리를 공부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색깔을 개발했습니다. 방학 때면 깊은 산속에서 판소리를 연습하며 자신의 기술을 닦았고 그 결과 매 순간의 연습이 그녀에게 큰 기쁨을 주었습니다. 송가인은 최근에 풍류대장이라는 국악과 대중음악의 크로스오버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국악이 가진 독특한 멋과 맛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카리스마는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송가인과 소속사 직원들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진실된 마음과 따뜻한 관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에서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이 보여줄 더 많은 활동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